원내대변인 이수진 의원입니다. 초등학교 오 세 입학, 누가 제안했고 어떤 과정을 거쳐 추진하게 된 것인지 밝혀야 합니다. 사회적 혼란을 불러온 초등학교 오 세 입학제는 박순애 교육부 장관의 사퇴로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도대체 누가 제대로 검토도 되지 않은 정책을 졸속으로 추진하도록 만들었는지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초등학교 오 세 입학은 지난 사월 안철수 대통령직 인수위원장이 관련 분과 의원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처음 꺼냈지만 이후 인수위 백서, 국정과제 어디에도 담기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초등학교 입학 연령 하향 조정은 안철수 의원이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 제시한 공약입니다. 당시 안철수 후보는 학제를 오오이로 바꾸고 초등학교 입학 연령도 오 세로 내리자고 제안했습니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이 갑툭튀 정책을 지시한 배경에 안철수 의원이 역할을 한 것 아닌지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정작 안철수 의원은 학제 개편의 구체적인 내용은 사회적 합의기구에서 결정돼야 한다는 원론적인 발언 이후 침묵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과 교육부, 안철수 의원은 초등학교 오 세 입학 정책이 누구의 제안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 결정되었는지 명확하게 밝혀야 합니다. 설익은 정책을 무책임하게 추진한 국정 난맥을 주무장관 한 사람의 사퇴로 덮겠다는 생각이라면 국민 누구도 동의하지 않을 것입니다. 더 짙어지는 경찰국장 끄나풀 의혹, 경찰을 남영동 대공분실 시대로 되돌려서는 안 됩니다. 김순호 행안부 경찰국장은 경찰 특채를 대가로 자신과 함께했던 인노회 동료들을 팔아넘겼다는 세간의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드러나는 사실은 김 국장의 밀정 의혹을 더욱 짙게 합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 김순호 국장 특채를 담당했던 홍승상 전 경감이 인노회 수사 책임자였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인노회 핵심 관계자였던 김순호 국장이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홍승상 전 경감은 이를 인노회 수사에 적극 활용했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또 천구백팔십칠 년 박종철 열사 고문치사 사건 거짓말 당사자였던 홍승상 전 경감이 아무런 대가 없이 김순호 국장에게 경찰, 경찰 특채를 제안했을 리가 만무합니다.
이제 김순호 경찰국장이 진실을 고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 초대 행안부 경찰국장의 밀정 의혹은 경찰국의 성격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군부독재 공안통치 시절 민주화와 노동자를 탄압하고 동지들을 배신하게 했던 경찰의 불행한 역사가 있습니다. 이 불행한 역사가 윤석열 정부 경찰국 신설로 경찰 민주화를 되돌리는 현재 진행형 역사로 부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군부 독재의 공안 통치를 꿈꾸는 것이 아니라면 경찰을 정권을 위한 경찰이 아닌 국민을 위한 경찰로 되돌려 놓길 바랍니다.
시작할 때 바로 시작한다고 하면 되겠죠.
그 수화하시는 분 손이 보여야 되니까 조금 낮춰주세요.
안진걸 소장님은
이걸 반듯하게.
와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경찰국 신설 규탄, 경찰의 중립성, 독립성 보장을 촉구하는 시민사회단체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넘어서울 등 시민사회단체 그리고 강은미 의원실이 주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행안부 소속 경찰국을 신설했습니다. 이는 경찰 장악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이를 규탄하고 경찰의 중립성과 독립성 보장을 촉구하기 위해서 오늘 시민사회단체 기자회견을 개최합니다. 어, 시민사회단체는 국민의 민주적 통제하에 경찰이 민중의 지팡이로서 기능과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도록, 또 경찰 공무원들이 스스로 목소리를, 넣, 목소리를 내고 양심에 따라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입장을 밝히는 시민사회단체 기자회견을 널리 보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발언입니다. 정의당 강은미 국회의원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정의당 국회의원 강은미입니다. 경찰국 신설을 규탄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정부 조직법과 경찰법 등 현행법을 정면으로 위반하면서 경찰국 신설을 강행했습니다. 이는 대통령과 행안부령 등 시행령 개정을 통해 행정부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국회 패싱 논란을 넘어 헌법 정신을 훼손하고 법률을 무시한 위법 행위입니다. 독재 정권의 민주화운동 탄압 도구였던 내무부 소속의 치안본부를 해체하고 천구백구십일 년 경찰청을 설치한 것은 경찰이 정권의 도구가 아닌 민중의 지팡이로서 본연의 역할을 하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국회도 패싱하고 경찰 조직원들의 의견도 무시하고 한순간에 이를 삼십일 년 전으로 되돌리려고 합니다. 경찰 구성원들이 항의하자 윤 정부는 이들의 목소리를 막았습니다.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앞장서서 쿠데타 운운하며 경찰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통상 사십 일인 입법 예고 기간을 사 일로 단축하고 경찰국장 자리에는 노동자 단체를 이적단체로 둔갑시키고 동료들을 팔아넘겨 경찰에 특채되었다는 프락치 의혹을 받는 일을 앉혔습니다. 윤 정부가 경찰국 신설 과정에서 보인 모든 행위들은 경찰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훼손하고 정부가 경찰 권력을 장악하겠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과 국정원 대공수사권 이양으로 비대해진 경찰권을 행정안전부의 경찰국이 아닌 합의제 독립기구인 국가경찰위원회 위상과 책임을 강화시켜 통제하는 방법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경찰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법과 원칙 그리고 양심에 따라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그 중립성과 독립성을 보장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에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즉각 경찰국 신설을 철회하고 경찰의 민주적 통제 방안을 위한 제대로 된 의견 수렴을 하십시오. 경찰들을 서로 반목하게 할 것이 아니라 스스로 목소리 내고 논의할 수 있도록 이들의 주체성을 인정하고 활동을 보장하십시오. 정의당은 윤 정부의 경찰을 정권의 도구로 삼으려는 시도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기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기자회견, 중요한 기자회견을 개최해 주신 강은미 의원님과 또 어려운 걸음 해주신 경찰청 직장협의회 선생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국민들께서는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엄청난 분노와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시급한 물가대책, 민생대책, 경제대책에 대해서는 무대책, 속수무책으로 일관하면서 하나도 시급하지 않고 충분히 논의를 해야 되고 심지어는 하지 말아야 될 경찰 장악, 대형마트 의무여 폐지, 뭐 이런 것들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만 오 세 취약 사태도 마찬가지죠. 지금이라도 오늘 저희들의 호소대로 어, 이렇게 경찰 장악하고 경찰을 탄압하는 길로 가는 경찰국은 바로 철회를 해야 될 것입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이상민 장관이 대우조선해양 사태 때 코로나 방역 책임자인 줄 알았더니 노동 사건의 책임자인 것처럼 행세를 하면서 특공대 투입을 지시했다는 보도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용산 참사나 쌍용차 참사 생길 뻔한 거 아닙니까? 근데 상당한 민주적인 역량과 어, 내부적 어떤 자율적 통제를 갖춘 경찰 집단에서 어, 특공대 투입은 안 된다라는 견해를 피력하면서 특공대 투입이 불발된 거로 저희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다양한 일입니까? 만약에 어, 일사천리로 경찰분들이 반대 안 하고 야당들이 저지 안 하고 시민들이 연대하지 않아서 경찰국 일사천리로 정권 초기에 설치되어서 실제로 장악이 돼서 이상민이 정말 행안부의 업무에도 없는 치안 업무를 담당하면서 본인이 경찰청장 위에 경찰청장 위에 경찰청장처럼 지금 한동훈이 검찰총장 그만한 것처럼 해서 특공대를 투입하고 경찰을 정권 치안 시국치안에 독재 정권 시절에 있었던 일로 만약에 내몰았다면 또 다른 경찰 역사에서 비극이 생길 뻔했습니다. 어제 경찰청장 후보자도 행안부 장관의 치안 업무가 없다고 본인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치안 업무가 없는데 어떻게 경찰국을 신설합니까? 헌법에도 임의법의 범위를 벗어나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 전국의 대부분의 시민사단체와 국민들께서 이 사태를 굉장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어, 경찰관 직장협의회가 생겨서 경찰관 내부, 내에서도 어, 굉장히 많은 민주적 고민들도 하고 국민들과 함께하는 고민을 우리 경찰관 선생님 해주십니다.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는 어, 군사독재 독재 정권 시나 이명박 정권 시절에 경찰을 장악해서 경찰이 정말 원하지도 않는 일에 휘말려가지고 정권의 앞잡이 노릇으로 전락했던 그 슬픈 역사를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그것 때문에 죽어나고 불필요한 연행이나 구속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런 치안이 아니라 정말 우리 국민들을 지켜주는 국민 치안, 생활 치안, 민생 치안에 우리 경찰관님들이 전념할 수 있도록 이 경찰국은 반드시 처리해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저희 호소드리고 저희도 끝까지 경찰관 선생님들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는 시민들과 함께 경찰 노동자 당사자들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국경찰협의회 연합준비위원회 서강호 준비위원님 발언 모셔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전국경찰직장협의회 연합준비위원회 준비위원 서강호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구십일 년 경찰청이 내무부 산하 치안본부에서 독립외청으로 분리하게 된 배경은 팔십칠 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계기로 경찰의 정치적 독립과 중립에 대한 국민적 요구에 의해 독립외청으로 분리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지난 삼십일 년은 독립적인 기관으로서 지위를 유지해오면서 국민의 경찰로 다가가기 위한 지난한 과정이었으며 오늘날 야간에도 자유스럽게 산책과 취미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세계 최고 안전한 치안 강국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행안부는 사회적인 논의 및 숙고 과정도 없이 많은 학자들과 전문가들이 정부 조직법과 경찰법에 위배된다고 하는 경찰국을 회의 기록을 남기지도 않은 채 두 달 만에 시행령을 통해 설치하였습니다. 정부조직법 제삼십육 조 일 항에서 행안부 장관의 직무범위에 치안 사무는 없습니다. 대신 정부조직법 삼십육 조 오 항에서 치안 사무를 관장하기 위해 행정부, 행안부 장관 소속으로 경찰청을 두고 육 항에서 경찰청의 조직 직무범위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따로 법률로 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따로 정한 법률이 경찰법입니다.
경찰법에 따르면 경찰 인사는 국가경찰위원회가 소관을 하고 있는데 행안부 장관이 시행령 개정으로 인사 권한을 갖는다면 경찰법 위반에 해당하는 것은 것으로 법률의 취지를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입니다. 결국 행안부 내 경찰국 설치는 관료와 정치 집단에 의한 통제를 하겠다는 것으로 경찰의 정치적 독립성, 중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것이며 경찰 수사가 정치 권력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모든 피해가 시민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 역사에서 알 수 있듯이 내무부 산하 치안본부 시기에는 경찰이 반민주적이고 반인권적으로 국가폭력을 자행했던 역사였습니다. 따라서 경찰 권력 견제는 관료와 정치 집단이 통제하는 방식보다는 현재 운영되고 있는 국가경찰위원회, 자치경찰위원회, 경찰수사심의위원회, 경찰인권위원회 등 시민의 통제를 실질화하여 민주적 통제 방식을 더욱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 경찰 직장협의회 박경종 강원지역 대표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강원경찰청 직장협의회 강원대표 박경정 경위입니다. 경찰청 소통창구인 현장 활력서 및 경찰관들의 의견을 토대로 경찰국 신설에 따른 일선 경찰관들의 우려를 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찰청은 과거 정권의 영향에 따라 인권 탄압을 자행했던 아픈 과거로 인해 천구백구십 년 정부조직법 개정, 구십일 년 경찰법 제정을 통해 내무부 장관의 소관 사무로 되어 있던 치안을 삭제하면서 당시 내무부의 외청으로 독립되었고, 이 시기에 경찰의 정치적 중립과 경찰행정의 심의 의결을 위해 경찰위원회가 설립되었습니다. 그동안 경찰의 정치적 중립적 보장을 위한 역대 정부의 노력이 있어 왔으며, 이천삼 년에는 경찰청법 개정으로 경찰청장 이 년 임기제 규정을 신설, 경찰청장의 정치적 중립성에 힘을 실어주는 보완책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행정안전부에서는 비대해진 경찰 조직, 경찰제도 개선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행-, 경찰행정제도를 삼십일 년 전의 과거로 되돌리며 경찰국 신설을 통해 경찰을 관리감독하며 국민의 기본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수사, 정보 수집 등 경찰 업무에 깊숙이 관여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놓았다는 것에 현직 경찰관들은 심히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느 영상 시청 중 대한민국 국회는 살아있다라는 문구를 보며 느낀 점은 여야를 떠나 정말 국민을 위하고 경찰의 중립성을 훼손할 수 없도록 살아있는 국회의 힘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래 주최 단위인 넘어 서울 김진억 공동대표님께서도 발언이 예정되어 있었지만 폭우로 인한 교통 상황 때문에 참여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서울노동광장 공군자 대표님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 이미 보도자료가 나갔기 때문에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맨 마지막만 읽겠습니다. 기자회견문. 경찰의 중립성, 독립성은 철저히 보장되어야 한다. 정권의 통제가 아니라 국민에 의한 민주적 통제를 받아야 한다. 국가경찰위원회의 실질적 기능과 역할 수행 등 그 방법을 공론화하여 논의해야 한다. 경찰 스스로도 과거 인권 탄압에 대한 자성과 함께 주체적, 자주적 목소리를 더 내야 한다. 경찰 직장협의회 역할과 활동을 보장하고 경찰개혁의 주체로 나서게 해야 한다. 향후 단결권 등 노동권 보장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래야 정권에 따라 경찰권 행사를 둘러싼 편향 시비를 줄일 수 있다. 경찰 역시 소명의식을 가지고 법과 원칙, 상식과 양심에 따라 업무를 수행할 수 있을 것이다. 이에 서울지역 시민사회단체는 윤석열 정권에 요구한다. 지금이라도 행안부 경찰국 신설을 철회하라. 공론화된 의견 수렴과 국회 논의를 통하여 국민에 의한 경찰의 민주적 통제 방안을 재논의하라. 경찰 공무원의 자유로운 의사개진을 가로막는 반민주 탄압을 중단하라. 경찰 스스로가 국민의 경찰, 개혁의 주체로 나설 수 있도록 직장협의회 역할과 활동을 보장하고 강화하라. 이천이십이 년 시민사회단체 일동. 예, 단위명은 기자회견문으로 어, 대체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찰국 신설 규탄, 경찰의 중립성, 독립성 보장 촉구 시민사회 단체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기자회견 후에는 일 층 카페에서 직장협의회 참가자와 질의응답 간담회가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석 부탁드립니다. 또 기자회견 너른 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무래도 경찰 직장에서 네. 예. 아유, 어, 저기 여의도 아크로폴리스. 예, 오늘 우리 정의당 강은미 의원님께서 수고해 주셔가지고 또 경찰관 직장협의회 선생님들까지 참여하고 또 서울지역 노동시민단체 참여해서 경찰국 반대, 경찰 장악 반대 기자회견을 잘 진행했습니다. 이 직장협의회도 경찰 민주화의 산물이고 우리 사회 민주화의 소중한 산물입니다. 만약에 직장협의회가 없었으면 아마 경찰관 선생님 이번에 이렇게 집단적으로 좋은 목소리를 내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주의라는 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동안 아주 어려운 고통 속에서 수없이 많은 사람 노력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쟁취해오고 또 거기서 더 개선할 과제들을 도출하면서 이렇게 우리 사회가 진보 진화해 온 것이죠. 하지만 지금 윤석열 정권에서는 이 모든 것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노동존중, 경제민주화, 경찰의 민주화, 검찰개혁 얼마나 중요한 과제들이 있습니까? 아, 예, 예. 마무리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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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어, 저희들이 기자회견까지 하게 됐고요. 어, 경찰관 직장협의 선생님들과 저희가 계속 연대해서 반드시 경찰국 저지하고 어, 더 나아가 어, 전혀 반성도 개선의 기미도 없는 윤석열 정권을 이렇게 윤석열 김건희 무속 비리 비선 정치검찰 정권이잖아요. 거기에다 반민주 정권입니다. 어, 몰아내는데 우리 국민들의 역량을 결집시킬 수 있도록 민생경제연구소도 제 자신도 또 안진걸티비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도 여섯 시에 청계광장에서 대규모 집회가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 많이 모여주시고요. 오프라인 모이기가 어려우시면 온라인으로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진걸티비 오늘 생방송이 마치고 좀 이따 한 시 반에 어, 분노인은, 분노인은 감시자들 방송 이재일 변호사님, 임세은 대변인이 함께하고요. 세 시에는 어, 티비에스 라디오 허리케인 라디오에 어, 저도 오늘 또 출연하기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수요일 날, 수요일 네 시에 어, 장경태 의원이 지금 최고위원 후보로 나왔잖아요. 민주당 청년위원장도 맡고 있는 분인데, 그래서 장경태 의원한테 듣는 민주당의 미래, 민주당의 문제점, 민주당의 개선 방향, 그리고 청년 정치의 방향 한번 어, 진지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수요일 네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방송에도 여러분 끝까지 많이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주변에 안진걸티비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권유해 주십시오. 어, 빗속에서도 텅디 피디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